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플라톤입니다. 테슬라 차트를 보시면 양봉 캔들이 발생을 했죠. 네, 그런데 제가 여기 라인을 좀 안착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이 드렸어요. 네, 일전에 이 고점 상단 라인과 대략적으로 470 구간이죠. 이 구간에서 이제 박스권을 형성을 하다가 이 박스 라인을 이탈을 하는 하락이 발생을 했어요. 네, 이 박스 라인을 형성을 할 때는 이 하단부를 계속해서 지켜주면서 이제 상승이 나와줬고, 이 구간 안에서 움직이는 모습이 나와줬고, 그리고 이탈이 나오고 나서는 저항으로 작용을 하는 걸 볼 수 있어요. 맞을 때마다 떨어지죠. 지금도 이 구간을 비벼주고 있는데 단기적으로 중요한 게 이 구간을 돌파해서 안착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캔들 자체가 여기 위로 안착만 해준다면 저는 이 박스권에서 다시 한번 놓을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. 네, 여러분들이 지금 보셔야 될 거는 이 매물대를 돌파를 해주는지 아니면 맞고 다시 떨어지는지 이것만 잘 보시면 돼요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지금 470분 정도 함께하고 있는데 딱 500분까지만 추가로 받으려고 해요. 들어오는 방법은 영상 댓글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구독, 좋아요 양심적으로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